오늘의 맛돌이 게임은 브레인롯 비행기 만들기.
비행기?
우리 예전에 비행기 한번 만들어 봤잖아.
근데 이번엔 브레인롯으로 만들어?
저기 뒤에 한번 보세요.
뭐야 저거!
<laughs> 어때?
<laughs> 너무 크잖아!
멋있지? 여기는 브레인롯도 없고 비행기도 만드는 게임이야.
오, 재밌겠네.
재밌겠지? 그럼 저는 출발합니다.
어디가 어디가! 같이 가!
<laughs> 바로 출발!
<laughs>
<laughs> 지난번이랑 거의 똑같아. 이렇게 비행기를 만들어서 멀리 가면 되는 게임이야. 어이, 뭐야? 앞에 알 같은 게 있는데?
뭐야 저거?
아, 이거 설마 브레인롯 알? 오케이 오케이, 일단 하나 먹었고.
먹었어?
응. 뭐야, 순이는 출발 안 해?
나 돌이 보이지도 않아.
<laughs> 오케이, 나 알 두 개째 먹었고. 어? 저기 새롭게 생긴 알이 있다. 어? 저기까지 갈 수 있을까?
못 가요 못 가.
아, 연료가 부족하다.
추락 추락.
야, 나 그러고 보니까 프로펠러도 없어.
아 진짜?
<laughs> 아, 아.
<laughs>
그 다음에 여기 샵에 가서 내가 원하는 부품을 사면 돼.
오호.
어떻게 하는 건지 알겠지?
당연하지. 난 미리 해봤으니까.
어, 미리 했다고요?
<laughs>
<laughs> 나도 미리 켜냈으니까 아이템 받자. 오케이, 연료 두 개. 그 다음에 이쪽에 가서 그룹 가입 선물. 오! 나 황금알 받았다.
뭐야 언제?
일단 알을 <laughs> 설치해볼게요. <laughs> 나 방금 받았어. 언제라니.
아니 그룹 가입 언제 했어?
<laughs> 들어오기 전에 미리 했지. 이렇게 알 세 개를 설치해주고. 여기는 해치까지 십 분이나 걸리네.
오, 좋은 알인가 봐.
어, 일단 나 열어볼게. 첫 번째 알에서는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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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첫 번째 브레인롯 팀치즈.
팀치즈.
두 번째 브레인롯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유비니니 피자니니.
뭐야 이 알 뭐야? <laughs> 뭐야 안 좋은 것만 나오네.
어, 뭐야? 순이는 엄청 다양하게 있네.
우리 집 와봐.
이거 뭐야? 황금색으로 빛나는 것도 있네?
이거 나 날아가서 얻어온 거야.
우와, 이거 뭐야? 침팬치니 바나니니 얼굴이잖아.
<laughs>
아, 이렇게도 달 수 있나 보네? 오케이.
나 가볼게. 간다!
<laughs> 갑니다!
우와!
<laughs> 그러면 잘 다녀오십시오. 나는 그동안 만들고 있을게.
오케이.
아까 내가 프로펠러 보니까 여기 프로펠러가 아예 없어. 이거 하나 사야겠다.
어? 나도 없네 지금?
그치?
<laughs> 나 어떻게 날고 있는 거야 이거?
아, 근데 나 재료가 없대.
돈이 없겠지?
그러면 순이랑 탈 수 있는 의자 하나 만들어주고.
나 도리 거 안 탈 건데?
아, 아, 나, 아, 아.
내게 더 좋은데?
<laughs> 야, 돈이 없어서 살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어.
<laughs>
여기 재고가 다시 차려면은 이 분이나 있어야 된대.
이 분?
그러면 한 번 더 나갔다 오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저까진 가겠지?
나 저기 다음 알 먹고 싶은데. 오, 나 먹었다.
먹었어?
초록색 알 먹었어. 초록색 알. 오케이, 오케이. 이거 골든 알, 골든 알. 골든 에그까지 획득! 그 다음에 오케이. 삼 킬로미터까지 도착. 어? 다음은 오 킬로미터 가야 되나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여기서 그만둘까요? <laughs> 여기 박아야겠다.
<laughs> 뭔 소리야?
아하, 오케이. 어? 브레인롯의 역할을 알았다.
뭔데?
내가 간 거리만큼 돈을 주는 거야.
오.
일 킬로미터당 삼 원, 얘는 일 킬로미터당 육 원.
이거 브레인롯 훔치기랑 비슷하네.
오, 이렇게 돈 버는 거구만. 뭐야, 선물 계속 준다. 연료 하나 더 받았고.
뭐야, 이거 비행기가 왜 이렇게 조그매?
<laughs> 야, 재료 살 수 있는 게 없어.
<laughs> 뭘 좀 해봐.
어? 십 초 뒤에 된다. 십 초 뒤에. 그러면 나 뭐 사고 싶냐면, 나 지금 이백 원 있거든?
<laughs>
<laughs> 나도 침팬치니 바나니니 얼굴.
이백 원으로 사탕이나 사 먹어라.
오케이, 재고 들어왔다.
<laughs>
침팬치니 바나니니. 그 다음에 프로펠러 두 개. 다음에 내가 얻어온 알을 설치해주고. 오, 금방 된다, 금방 된다.
오. 우와, 이거 반짝, 반짝반짝.
<laughs> 이게 깨는 동안에 나는 여기다가 여기 순이 머리 위에 만들어놔야겠다. 침팬치니 바나니니.
보자. 앉아볼까? 아이, 이.
그 다음에 프로펠러를 양쪽에 하나씩 더 달아주고.
와, 이거 봐!
<laughs> 야! 머리 위에 붙은 것 같네.
<laughs> 내 모자다, 모자.
<laughs> 좋았어, 좋았어. 오케이, 이것만 열고 한번 더 갔다 오자. 과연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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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갱스터 푸테라. 우와, 이십육이나 주네.
돈 많이 준다.
어, 파인. 여기는 common 등급. 오케이, 오케이. 바로 갑니다.
아니, 이 침팬지니 바나나니 표정이 너무 근엄한데?
<laughs> 순이 머리에 침팬치니 바나니니 이 구간에. 야, 나, 나, 아!
뭐야! <laughs> 이거 일부러 이랬지?
<laughs> 아니야, 아니야. 다시 가자.
나 태우고 첫 비행을 이렇게 망치다니.
<laughs> 나 앞을 못 보고 갔어. 다시 가자. 오, 프로펠러 다니까 훨씬 더 빨라졌다.
우와! 엄청 빨라졌는데?
그치? 많이 빨라졌는데? 오케이, 오케이.
오, 나는 프로펠러 하나도 못 달아서 이렇게 느렸구나.
응, 프로펠러를 많이 달아야 되나봐.
돈 많이 모으자.
어, 연료도 많아야 되고.
황금 알.
황금알까지. 이곳은 나의 최고 기록.
황금.
어? 나중에 약간 전설급도 나오겠다, 그치?
좋은 거 나올 것 같아.
선생님, 근데 목 안 아프세요?
아, 저 너무 무거워요.
<laughs> 침팬지니 바나니니가 머리 위에 있는데요?
이거 좀 떼줘.
으아, 나 박을 뻔했어. 오케이, 오케이. 아! 연료 부족.
뭐야, 거꾸로 박는 거야?
갑니다.
아이, 아이.
<laughs>
<laughs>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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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오! 골든 퉁퉁퉁 사우르.
오, 오, 보자, 보자.
육십일이나 주네.
뭐야, 왜 이렇게 얼굴이 빨개? 야, 부끄럽냐?
<laughs> 오케이, 오케이.
<laughs>
재밌다. 순이야, 나 그러면 오늘 최강의 비행기를 만들어 봐야겠다.
최강?
일단 샵에 가서 이백구십구 로벅스짜리 모든 아이템을 다 사보려고.
로벅스 쓰시는 건가요?
이거 하나 사주고요. 오케이! <laughs> 나 다 살 수 있대 이제. 어? 뭐야? 근데 재고가 하나도 없어.
없어?
야, 뭐야?
살 수 있는 게 하나도 없어.
돈이 있는데 물건이 없다니!
<laughs> 선생님, 저 돈 들고 왔는데요.
도리 사기당했어?
어, 일단 이거 두 개. 오케이, 이거 하나 사고.
<laughs> 이거 봐봐.
어? 검정 블럭?
판매하는 분 눈이 뭔가 심상치 않아.
<laughs> 나 트랄랄레로 머리 샀다. 어, 이거 뭐야?
트랄라레로?
에너지 쉴드도 필요한가 봐. 이거 사면 돈 다 쓰는데요? 이거 나중에 사야겠다. 야, 돈이 있는데 살 수 있는 게 없어.
그건 내 몫이 아니야. 조종사가 알아서 해. <laughs>
그러면 일 분 뒤에 차니까 그동안 만들고 있자.
도리 근데 그 모자 언제 빨았어?
나 이거?
어.
나 이거 삼 년에 한 번씩 빠는데?
아이 봐봐! 냄새가 나고 있었어!
<laughs> 그러면 우리 옆에 이렇게 얼굴을 달아놓자.
어. 이렇게 하면은 데리고 가는 것 같다.
어, 뭐야? 여기 트랄랄레로 트랄랄라.
뭐야? <laughs> 왜 이래 얼굴이.
<laughs> 날개는 양쪽으로 더 길게 달자.
<laughs>
이렇게. 이렇게 해서 날개를 길게 달아주고. 나 프로펠러 많이 사왔거든.
오, 프로펠러 많이 달자.
여기 네 개 정도 달아주는 거지.
오! 그럼 더 빠르겠지?
아, 뭐야. 그리고 알도 있었다. <laughs> 알도 놔두고. 이걸 다 설치하고 갔다 와야 돈이 많이 벌려.
저거 금딱지는 아직 안 돼?
금딱지는 일 분 남았습니다.
오호, 한번 갔다 오자 그럼.
어, 한 번 갔다 오면 될 것 같아. 그럼 갔다 와서 하자. 오케이, 출발!
이거 봐! 멋있지?
우와!
우와.
우와! 이거 괜찮은데?
야!
아, 뭐야! <laughs>
<laughs> 아니 내 자리가 여기 있으니까 뭔가 왕이 된 것 같아.
왕이라뇨. 제가 제 비행기인데요.
조수 이리 오시게.
<laughs> 푸를리 푸를라.
오.
그 다음에 이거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오! 골든 누비니니 피자니니 사브니 봄바르디노.
오.
오케이. 순이야, 여기서 뭐해?
뭐야 여기 있어 나. <laughs> 아, 나 여기 있다고.
야, 순이야, 여기서 뭐해? 비행기 타고 가야지. 선생님!
<laughs>
<laughs> 가볼까? 오, 십이 초 남았어. 이것도 보고 가자.
도리 어차피 십이 초 동안 못 날아.
<laughs> 아니야.
갔다 와. <laughs>
내가 실수해서 그래. 기다려주세요. 됐다. 과연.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오!
오, 모양이 달라.
오!
오케이. 보발로니 롤리롤리. 백이십일 케이나 주네.
오!
좋았습니다. 가보자. 출발. 오케이.
와, 멋있다!
이번에는 운전 제대로 해야지. 우와, 야, 엄청 빨라졌어, 그치?
우와, 엄청 멀리 왔어!
나 그리고 부스터 이 초 동안 쓸 수 있어.
부스터?
어, 일단 최고 기록 넘기고.
해봐.
부스터 간다! 부스터!
우와! 우와!
이야!
와!
<laughs> 오, 프로펠러 좋은 거 오천 원짜리.
아. 오. 오.
오케이. 저 아까 로벅스 썼거든요.
<laughs>
<laughs> 어? 뭐야?
풍선도 있다. 이거 추락할 때 막아주는 거겠지?
아, 추락은 좀 추락답게 해야지 재밌어.
오, 오케이 오케이. 이거 하나 더 사고. 그러면 부스터 출력을 하나 더 달 수 있어. 여기다가 달아놓고.
엉덩이에 달았어?
야, 근데 날개는 한쪽밖에 안 파는 거예요?
뭐야 이거?
여기다 이렇게 달까? 약간 윙슈트처럼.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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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맞아?
<laughs> 그 다음에 여기 앞에 거는 부수고. 오케이, 좋은 걸로 바꿔주자. 풍선은 추락할 때 쓰는 걸 거야.
풍선은 내 머리 위에 달아줘.
아, 머리 위에 달아줄까? 오케이.
어.
<laughs> 이렇게. 어때?
<laughs> 어.
모자 같지? 이 정도면 됐겠지?
엄청 멀리 갈 것 같아.
바로 출발합니다.
가자!
오, 이제 부스터 사 초 동안 쓸 수 있다.
오오오.
음.
오, 빨라 빨라 빨라.
야, 빨라졌어! 오, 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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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해.
운전 잘해, 운전.
오케이, 오케이. 운전의 달인. 오케이, 사막은 일단 통과해주고. 연료가 없다.
에?
아예, 풍선 작동! 부스터까지!
우와, 풍선 풍선!
저 알 먹어야 돼. 야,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으아! 아, 무서워 무서워!
끝까지, 끝까지.
아!
아!
<laughs>
<laughs> 재밌다, 그래도, 그치?
최고 기록 갔어?
어, 최고 기록 갔지.
오오오.
아! 이렇게 미션 달성할 때마다 선물을 줬었네? 나 안 받고 있었어.
뭐야? <laughs>
<laughs> 오케이, 연료 한 통 더 받고.
또 또 또 또 가자 또. 엥?
오! 하이 스피드 프로펠러.
우와.
오, 하나 생겼다.
프로펠러? 헉?
오렌지 블럭? 블럭도 좀 사놓을까?
프로펠러면 엄청 멀리 가는 거 아니야?
<laughs> 그렇지, 멀리 가겠지.
속도인가?
오, 스탠다드 프로펠러 세 개.
오케이 오케이.
야, 다 사버려, 다 사버려.
다, 다 붙여 다 붙여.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있는 거 다 샀습니다. <laughs> 어, 뭐야, 어디 가세요?
나 머리통 이거 보여주고 싶어.
<laughs>
이거 봐.
우와, 귀엽네?
<laughs>
나한테 이거 재고가 안 들어와. 그러면 내 비행기를 업그레이드 하겠습니다.
뚝딱뚝딱.
여기 봐. 이 프로펠러가 제일 좋은 건가 봐.
오, 이거 뭐야?
어때, 괜찮지? 그 다음에 여기다가 프로펠러 하나 더 달아주고. 오, 나 프로펠러 많이 샀네? 우리 그러면 이제 날개를 이중으로 만들 시간이야.
날개?
어.
오케이 오케이.
어, 뭐야, 한쪽 날개밖에 못 단다. 일단 그래도 여기 달아놔야겠지? 오케이, 여기다 달자. 어, 비행기가 점점 이상해지는 것 같은데?
이거 약간 괴짠데?
일단 출발합니다.
우와 우와 우와!
우와, 빨라 빨라 빨라! 아이, 오케이 오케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진짜 빨라! 이거 조정할 수 있어? 우와 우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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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laughs> 너무 빨라.
부딪힐 것 같아! 오! 오, 무서워!
<laughs> 야, 조용히 해.
우와! 우와!
<laughs> 알 먹고 가야 돼.
오, 엄청 멀리 간다.
오케이, 부스터 작동.
아, 풍선 풍선. 으아!
아! <laughs> 여기 브레인롯을 엄청 많이 뽑을 수 있네.
<laughs>
그치?
계속 나오네.
어, 계속 뽑을 수 있어.
어? 트리피 트로피.
트리피 트로피.
팀치즈 또 나왔어. 뭐야?
뭐야, 돼지 또 나왔다.
아, 순이 또 나왔어. 뭐야?
<laughs>
<laughs> 순이야 들어가. 필요 없어 너. <laughs> 이거 설치해주고. 브레인롯 뽑는 재미도 있고 멀리 가는 재미도 있고, 그치? 그 다음에 여기다가 다 팔 수 있어.
아, 여기서 파는 거야?
안녕하세요. 순이 삼겹살 팔러 왔습니다. 오케이, 선물. 그리고 우리 지금 치명적인 단점이 연료가 부족해.
아니야, 치명적인 단점은 도리의 운전 실력이야.
<laughs> 아, 운전 실력이야?
다이아몬드 알까지 못 가잖아.
오케이. 어, 재고 업그레이드 됐다. 나 볼게. 뭐 나왔는지. 어, 원숭이 머리 하나 더 나왔다. 오, 스탠다드 윙.
오.
아, 이건 있는데? 필요 없는데? 오! 발레리나 카푸치나 머리.
어, 나왔어?
오! 연료통 큰 거. 오케이.
선물은 안 줘?
오!
오, 뭐야, 오, 오, <laughs>
악어 머리. <laughs> 오! 야, 좋은 게 많이 나왔어. 살 수 있는 게 많아. 이거 뭐야? Stream tail fin.
뭐야, 이렇게 보니까 비행기가 엉망진창이네.
이제 머리를 바꾸자.
<laughs>
우리 머리는 뭘로 하지? 이거, 이거 상어 머리로 해야겠다.
상어머리 위에 달아. 우와, 우와, 오, 이렇게!
여기, 여기.
오, 오, 멋있어.
오, 멋있지?
오!
그리고 양쪽에 여기다가 원숭이를 달아주고, 그 다음에 순이 머리 위에 악어 넣어야겠다.
오케이, 오케이.
여기다 악어.
이거 다 악어한테 잡아먹히는 형상 아니야?
<laughs> 그 다음에 이거, 이거 내 앞에 달까 이거? 여기 이렇게. 이제 얼굴 다 얻었어.
얼굴이 엄청 많아졌네. 하나, 둘, 셋, 넷.
음. 그 다음에 이거 어디 달지? 야, 나 너무 막 만들었나봐. <laughs> 점점 이상해지고 있어.
그니까. <laughs>
일단 연료통 얹고.
와, 연료통 엄청 큰 거네?
어, 여기 날개. 날개 어디 달아야 돼? 날개 여기 더 달아. 오케이. 됐지? 갑니다.
뭐 됐겠지?
더 빨라졌겠지?
<laughs>
오케이. 이제 연료통도 생겼으니까 더 멀리 갈 거야.
다이아 먹었고.
오케이, 오케이. 다이아 먹으러 갑니다. 야, 이거 근데 조종이 힘들어. 우와, 우와.
이거 봐! 치명적인 단점은 돌이야! <laughs>
오케이. 다이아를 구하러 간다. 저거 포, 어, 저거 포기해, 포기해.
이번엔 꼭 먹자.
오! 연료통 있으니까 확실히 멀리 가네. 야, 저기 있다. 다이아통.
어, 빨리 빨리. 오, 저기다 저기다.
부스터!
부서 말고!
오케이!
오, 오,
획득! 오호호호호. 오! 진짜 멀리 왔다, 그치?
오, 피, 피, 피.
하나 더 먹어, 하나 더 먹어.
아, 아, 아.
아차차차. 아차차차차.
와, 저기 눈나라가 있어.
오! 저기네, 겨울왕국이네.
오호.
그 다음에 여기 가서 또 아이템을 얻어주고. 오! 삼십 분 플레이했더니 알도 하나 줘.
오, 진짜?
아, 제일 안 좋은 거 나왔다. <laughs> 그래도 핑크 알이야, 핑크 알.
<laughs> 오, 예쁜데?
응. 여기 거대한 기름통이 좀 나와야 돼.
우리 거대한 거 하나밖에 없지?
응. 삼십 초 남았으니까 브레인롯 뽑아보자. 오! 새로운 거! 보네카 엠발라부.
엠발라부.
이십이짜리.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트리피 트로피.
트리피 트로피.
내가 먼저 보이네? 우와, 이거 그거야!
말하지 마, 말하지 마.
우르르르르 우르르르르.
아까 그거네.
이름을 모르겠어! <laughs>
브리리 브리리 비커스 디쿠스 봄바이커스. 얘야 얘.
이름이야?
<laughs> 이름 너무 어렵지?
<laughs> 어.
<laughs> 오! 나왔다!
나왔어?
본본비니 구진이 머리.
아, 아.
<laughs> 이거 필요한 건지 모르겠는데 어디 달지?
아니 근데 이 머리들은 무슨 역할이야?
글쎄. 오! 새니까 더 멀리 날아가겠지. 그럼 얘 없애고 본본비니 구진이로 바꾸자.
새, 새, 새니까 더 멀리 날아간다고?
<laughs> 어때?
<laughs>
새니까 더 멀리 날아가겠지.
그 정신승리 아니야? <laughs>
여기다가 상어머리 달고 이제 막 다 달아야 돼.
뭐야 이게 무슨 비행기가 왜 이렇게 생겼어?
연료통 막 올려주세요. 이렇게.
이거 뭐 계획대로 하고 있는 거 맞아?
아니 계획은 없어.
<laughs>
무계획이 계획이야 원래.
이거 앞에서 봐봐. 뭐 이상하네. 이거 뭐야? 거위에다가 <laughs> 상어에다가
야 여기다 날개 달아버려. 오케이 출발합니다. 간다. 거대한 브레인롯 비행. 아 <laughs> 미안합니다.
뭐야? <laughs> 훈련해라고 했지 내가.
<laughs> 내가 운전 운전을 너무 못하네. <laughs> 수대 다시 가자.
뭐야, 일 미터도 못 간 것 같은데?
오 핑크알 열어보자 이거. 해치.
우와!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나 보이지 보이지.
오케이 글러브 프로포딜로 타세요.
탔어요.
갑니다. 이번에 운전 잘할게.
멀리 멀리 가자.
오케이.
겨울왕국으로.
그러면 가운데로만 가야겠다. 동선을 최대한 줄여서 가자.
그래 그래.
많이 안 움직여야 돼. 옆으로 옆으로 살짝만 비키기.
살짝 살짝 비키기만 하면 돼. 쇽 쇽.
이렇게 살짝 비키기. 오케이 오케이.
오, 좋았어.
오케이. 얼음지역 거의 다 왔다.
오, 피피피피 피피피.
피하고 피하고. 부스터 발사!
와, 우와 우와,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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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오케이 얼음지역! <laughs> 우와 눈사람들도 있네.
오, 우와, 여기 너무 예쁜데?
음. 최고 기록 돌파.
연료 다 떨어졌어?
연료가 없는데요? 야 다이아몬드!
추락 추락 추락.
오케이!
<laughs>
<laughs> 간다! 아! 돈을 모아주고. 야 돈도 제법 잘 모인다.
얼마씩 모여?
나중에 멀리 날아가면 돈 진짜 많이 쌓일 것 같아.
오, 지금 얼마 있어?
나 지금 오십이만 원.
에?
많지?
어? 오빠 부자였군요.
<laughs> 오케이 머리 일단 다 산다 나온 거.
전 천육백 원 있어요. <laughs>
오 프로펠러도 나왔어.
넣었어?
오케이 오케이. 우리 마지막으로 멀리 날아가 보자. 오 미사일 있는데. 아, 아. 미사일은 필요 없겠지?
멀리 날아갈 수 있어?
어. 또 있는 거 다 사볼게.
돌이 또 추락할 것 같은데?
풍선도 하나 더 사고.
우와.
생각보다 연료가 안 나오네.
발레리노 파푸치노 발레리노 카푸치노 침팬지니 바나니니 구디니 구디니 구디니.
그러면 마지막으로 달 수 있는 거 다 달고 출발해보자.
어, 카푸치노 얼굴 <laughs> 너무 무서워.
<laughs> 풍선도 여기 달고.
아니 얘네 얼굴에 감옥이 된 것 같아.
<laughs> 막 달아.
얼굴 감옥이야.
여기다 이거 달자.
그 다음에 머리 위에 이것도 달고 여기 뒤에서 지켜주세요. 마지막 프로펠러. 됐다. <laughs>
이거 봐, 나 감옥에 갇혔어.
순이야, 이거 최종 버전이야. 갑니다.
가자!
우리의 모든 아이템을 다 넣었다.
친구들이 많으니 좋구만.
어디까지 갈 수 있을까요?
오, 그래도 속 시원하게 간다, 그치?
응. 아까보다 확실히 빨라졌어.
많이 빨라. 오,
오케이, 오케이. 피하고 피하고 쇼 쇼.
오, 운전도 좀 늘었네.
피하고 피하고. 오케이, 오케이. 부스터 발사! 우와 우와.
와, 지금이야!
오케이, 오케이. 지금이야. 풍선 최고 기록 간다.
날아가자! 끝까지 가자!
어, 뭐야? 우리 최고 기록 저긴데?
어? 뭐야?
여기 지나가겠지?
이 친구들 너무 많이 데려와서 그런 거 아니야?
오케이.
어.
삼십 케이 돌파. <laughs> 순이야, 이 정도면 충분해.
어, 멀리 갔다.
<laughs> 어때? 비행기 만드는 거 재밌지?
내가 만들진 않았지만 재밌어.
<laughs> 얼굴만 이렇게 잔뜩 모았네?
<laughs>
그럼 친구들 다 여기 와서 멋진 비행기를 한번 만들어 보세요.
가자!
그럼 친구들 안녕, 간다! 아! <laughs>
<laughs>